어디야, 여기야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어, 어,
거기요, 거기.
이렇게지?
어, 어.
아까 여기에 오만 원, 아까 여기에
<laughs> 한 번.
엄마
오만 원이 있었어.
파이팅.
야, 시작한 거야?
어, 한 번.
오!
오,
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.
오, 오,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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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만지시면 안 되고요.
자, 둘.
오.
<laughs>
어, 어, 하나도 안 들어오잖아. 이거 뒤집개가,
몇 번이야? 네 번이야? 네 번이야?
아, 이제 네 번이야.
네 번.
오, 네 번!
아, 뒤집개가 이게 하나도 안 들어.
엄마가 주인.
오.
어!
아니야, 잠깐만. 두 번의 기회 더 줄게. 두 번만 더 해봐.
아, 이게 어렵다, 이게.
이거 어렵네.
그래, 야, 집게 가지고 하자.
다 하나, 하나.
안 되겠다, 이거. 될 것 같아.
어? 아, 자기 일단 먼저 해보고, 해보고.
집게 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. 어, 일단 한 번씩 다 해보고,
<laughs>
오, 오, 됐어.
다음에 집게를 하자.
눈 뜨시고.
오! 그, 축하해!
집게.